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닫혀진 마음에 주님의 사랑은 빛이 되어 만져주시고 절망의 땅에도 주님의 사랑은 그의 나라 보게 하시네. 지나간 날보다 허락한 오늘은 또 새로운 은혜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의 삶은 완성되어 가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지나간 날보다.
지나간 날보다 허락한 오늘의 또 새로운 은혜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그 사랑 안에서 나의 삶은 완성되어 가네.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소망 없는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나 오직 주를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샬롬, 대연교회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러분, 모이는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주에 모이는 예배 가운데 오셔서 함께 만난 청년들 오랜만에 얼굴 보게 되어서 참 반갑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청년부 예배로 아직 모일 수는 없지만 주일에 예배 오실 수 있는 청년들은 교회 본당에 와서 어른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 상황이 여의치 않아 교회에 올 수 없는 청년들은 어, 온라인 예배가 계속 제공되니까 여러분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한때 온 세상이 같은 언어를 사용했다. 그들은 동쪽에서 이주해 오다가 시날 땅 한 평지에 이르러 그곳에 정착했다. 그들이 서로 말했다. 자, 벽돌을 만들어 단단하게 구워내자. 그들은 돌 대신 벽돌을 사용하고 진흙 대신 역청을 사용했다. 그들이 말했다. 우리가 직접 도시를 세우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 우리의 이름을 드높여서 우리가 온 땅에서 흩어지는 일이 없게 하자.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사람들이 세운 도시와 탑을 살펴보셨다. 하나님께서 단번에 알아보시고 말씀하셨다. 백성도 하나요 언어도 하나이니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저들이 다음에 무슨 일을 할지 안 봐도 눈에 선하다. 저들은 무슨 일이든 거침없이 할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저들의 말을 어지럽혀 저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곳에서 세상 곳곳으로 흩어버리셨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어야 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란스럽게 하셨으므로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곳에서 세상 곳곳으로 흩어버리셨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즘 집에 있으면서 무엇을 하시나요? 어, 저는 이제 매주 목요일이면 기다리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리 구삼구 기도 저녁 아홉 시 기도가 끝나고 나면 어, 티비엔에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봅니다. 여러분 혹시 보시나요? 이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면은, 어, 친구들 간의 따뜻한 관계와 우정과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따스함이 느껴지고요. 그 드라마를 보면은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왠지 마음이 따뜻하게 힐링되어지는 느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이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연출한 신원호 피디라고 하는 이분이 이것만 연출한 게 아니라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들이지요. 응답하라 시리즈를 연출했습니다. 이 응답하라 시리즈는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서 이 드라마의 역사상 굉장한 파급력을 냈었죠. 그런데 그 응답하라 시리즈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어, 마음을 찡하게 울렸던 그 포인트가 어디일까요? 바로 정입니다. 그 옛날 그때에 팔십팔 년도, 구십사 년도, 구십칠 년도 라고 하는 그 응답하라 시리즈, 그 당시 가운데 이제 문화 속에 있던 사람들 간에, 이웃들 간에 따뜻한 정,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그 마음들이 드라마를 통하여서 느껴지니까 사람들이 그 드라마를 열광적으로 보았고 굉장한 인기를 누렸었습니다. 포인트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 피디가. 요즘 우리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을 드라마 속에 녹여낸 거죠. 바로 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이 시대는 이 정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초코파이 정이 아니고요. 우리가 정말 사랑을 나누고 서로를 배려하고 어, 나의 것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남에게 주, 남에게 줄 수 있는 콩 한 쪽도 나눠 먹을 수 있었던 그 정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그런데 이 드라마는 그 정을 잘 잡아냈습니다. 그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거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도시화되어서 이제 점점점 발전해서 인공지능이 되어가고 있고 어, 점점 빨라지는 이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문명을 손에 넣었습니다. 문화를 손에 넣었고요. 뭔가 편리함과 편함은 손에 넣었지만 사랑과 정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서야만 했던 뭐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서 가장 많이 발견할 수 있냐면 요즘 뉴스를 보면은 굉장히 아, 사람들이 사랑을 잃어버렸구나, 정을 많이 잃어버렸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를 죽이고요. 오히려 또 반대로 부모가 자녀를 죽이는 안타까운 뉴스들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요즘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 지금의 십 대들이 저지르고 있는 수많은 범죄들을 인터넷 뉴스로 접하게 되었을 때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번 주 가장 최근에 접했던 뉴스는 이제 생후 십팔 일 된, 생후 십팔 일 된 아기를 이제 트름을 하게 주어야 되는데 술에 취해서 이제 그것을 안 해가지고 아이를 숨지게 한 사건이 최근에 또 뉴스에서 이슈가 되었습니다. 참 마음 아프지요. 한 생명을 그렇게 잃어버린다는 것. 아기를 돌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술에 취해서 돌보아야 할 아기를 제대로 돌보지 못해 죽게 만드는 안타까운 사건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사랑을 잃었기 때문에 그런지 그렇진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염려하셨던 것 같습니다. 사람의 문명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무언가 과학이 발달하고 기술이 발달함을 통하여서 도시화되어져 가고 빠른 사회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인간들이 사랑을 잃어버리고 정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이 도시화된 문명 속에서 공장에서 사람을 찍어내듯이 사람을 찍어내어 버리는 이러한 사회를 염려하셨던 것 같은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바벨탑 사건이 등장하는 창세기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다 보면 집중해야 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이 절 말씀에 등장하는 어, 말씀인데요. 동쪽에서 이주해 오다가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동쪽에서 이주해왔다라고 번역되어진 이 메시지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그냥 단순히 볼 때 사람들이 그냥 아, 동쪽에서 점점점 어딘가로 떠나갔구나라고 하는 말씀으로 읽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점점점 멀어졌다를 의미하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즉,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이제 청소년기를 거치고 청년이 되었을 때 이제 부모님의 슬하에 벗어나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것과 같은 것이지요. 어릴 적에는 부모님의 말씀이 법이었습니다. 부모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했고요. 세상에 무서운 것, 두려운 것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어, 아빠, 엄마가 하라고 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 가장 올바른 길이었고요. 안전한 길이고 평안한 길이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점점 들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깨닫게 되지요. 아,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내 마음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부모님 말씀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이거 하기 싫은데, 나는 이거 하고 싶은데, 왜 나에게 자꾸 내가 하기 싫은 걸 하라고 하는 것일까 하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그때부터 우리는 부모님의 그 그늘 아래서 벗어나길 원하는 것처럼 사람들도 하나님의 이 그늘 아래서 벗어나길 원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그늘 아래서 벗어나는 것이 저주받은 길이고 어, 복이 없는 길이고 사망의 길인 것을 모르고 벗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점 멀리 떠나오기 시작한 이 사람들은 시날 땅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죠. 이 시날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굉장히 비옥한 토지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강이 흐르고 있었고요. 그곳 가운데 이제 숲이 우거져 있었고, 이제 동물들을 먹일 풀이 많고, 또 추수할 곡식이 많고, 구할 열매가 많은 곳, 그리고 물이 풍부했기 때문에 물고기도 잡을 수 있는 곳. 쉽게 설명하면 살기 좋은 곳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나서 이제 점점점 길을 가던 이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을 만나게 된 거죠. 아, 여기 살면 우리 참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이곳에 우리가 마을을 건설하고 도시를 건설하면 우리가 정말 편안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주셨던 복이 무엇이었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사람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셨던 삶을 어딘가에 정착해서 도시를 세우고 문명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탑을 쌓아서 그곳 가운데에서 이제 사람들이 발달하고 발전하게 되면서 따뜻함을 잃어버리고 정을 잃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리고 획일화된 사회 속에서 주인이 있고 종이 있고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고, 탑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잖아요. 높은 데 사는 사람이 있으면 낮은 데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러한 사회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아서 흩어져서 땅 가운데 충만하게 될 지경으로 다 그 땅을 정복하며 살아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사람들은 그 명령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지요. 우리가 이곳 가운데 이제 도시를 세우고 탑을 쌓아서 우리가 여기 모여 살자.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라고 하는 말씀이 사 절 말씀에 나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법을 버립니다. 선택하지 않는 거지요. 좋은 것을 발견하니까 거기 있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으니까 이제 더 이상 길을 옮기고 발걸음을 옮기는 것을 멈추고 그곳 가운데 이제 도시와 탑을 쌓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그냥 두고 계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에는 우리의 잘못된 길을 바로잡아 주시기도 하고요. 우리의 인생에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로 개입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 안에 있는 악함과 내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불편하고 부담스러워서 하나님 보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내가 원하는 것을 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니 이 바벨탑을 쌓았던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흩어져 살기보다는 우리가 보기에 이 좋은 이곳에 모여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도시가 건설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을이 지어지는 것이 단지 좋은 일이기만 할까요? 물론 이제 마을이 지어져서 사람들이 모여 살며 그 안에 사랑을 나누고 정을 나누는 시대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주 잠깐이지요. 마을이 있고 서로 사랑을 나누고 정을 나누던 시간이 지나가고 이제 신분의 격차가 생겨나고 누군가는 잘 살고 누군가는 못 사는 삶이 그 마을 안에 형성되기 시작하면 그곳 가운데 이제 죄가 만연하게 되는 것이지요. 가진 사람들은 더 갖고 싶어하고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없는 가운데에서 무언가를 가지기 위해 남의 것을 뺏거나 폭력을 행하거나 때로는 살인에 이르기까지 악한 일들이 그 마을 안에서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염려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곳 가운데 큰 도시와 큰 마을과 탑을 쌓기를 원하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 가지 포인트가 또 나옵니다. 탑을 쌓을 때 이 사람들이 높게 쌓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들의 이름을 그곳 가운데 이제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즉, 높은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이고 신처럼 되고 싶었던 것이고 그런 교만한 마음이 사람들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짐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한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창조하였으니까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정을 나누며 살아가야지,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나타내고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고 우리의 이름을 이 탑 가운데 새기고 우리는 높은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처럼 신과 같이 되자라고 하는 마음을 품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분명히 잘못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지켜보십니다. 내려가서 도시와 탑을 어떻게 쌓았는지 한번 보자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려오시죠. 우리의 삶에 침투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걸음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발견하십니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 내가 생각했던 대로구나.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구나. 도시를 다 쌓고 탑을 쌓는 것은 그들의 교만한 마음을 드러내고 죄악을 드러내고 그걸 통해서 이제 점점 좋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심하게 더 처참하게 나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발견하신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람들이 다시 살아가도록 강제로 그들의 언어를 흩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들 가운데 심판을 하신 것이지요. 다양한 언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언어가 다양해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표현하는 것일까요? 다양한 언어가 있으면 다양한 문화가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있으면 다양한 생활 방식이 있고요. 다양한 생각들이 생각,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다양성이었던 것입니다. 모여 살면서 이 도시화된 사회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며 자라났나요? 저와 우리 청년 여러분 시대에 무엇보다도 공감되지요. 학교의 교육을 통하여서 획일화된 교육을 받았고 무언가 이제 짜여진 틀 안에 우리를 구겨넣는 그러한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났지요. 요즘 교육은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그 획일화된 틀 가운데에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여전히 집어넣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시화된 문명 속에서 일어나는 교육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창조하지 않고 사람을 각자 다 다양하게 개성이 있고 각자가 달란트를 다 받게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다양하게 살아가는 삶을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시를 짓고 문명을 만들어가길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흩으시고 생각을 흩으시고 문화를 흩으시고 생활 방식을 흩으시고 생각을 다 바꾸어 놓으셨던 것이죠. 그럼을 통하여서 다시 사람들을 흩으셨습니다. 이 바벨탑의 사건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생각하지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흩어지지 말자. 이곳 가운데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교만하게 도시를 짓고 탑을 쌓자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들의 인생 가운데 침투하셔서 그들의 언어를 흩으시고 그들의 삶을 흩으시고 문화를 흩으시고 결국 그들의 생활권을 다 흐트러 버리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면서 주셨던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했던 그 말씀 그대로 다시 사람들을 흩어 놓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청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 그대로 우리는 이 땅을 정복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만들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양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죄를 짓는 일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마음껏 펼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기업에 취직해서 많은 돈을 벌며 그 돈을 번 것을 통하여 많은 이웃을 돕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삶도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그렇게 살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주신 달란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달란트를 외면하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아, 저 사람처럼 대기업에 취직해서 많은 연봉을 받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눈에 보이기에 좋은 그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교만한 마음으로 탑을 쌓는 것과 똑같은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를 먼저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이 땅 가운데 점점 문명이 발달해가고 문화가 발달해가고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편한 것이 많고 편리한 것이 많아졌지만 정작 우리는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따뜻함을 잃어버렸습니다. 배려를 잃어버렸고 정을 잃어버렸고 세상의 사회면 뉴스를 볼 때마다 참 마음 아프고, 마음 아프고 가슴 찢는 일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회복시켜야 합니다.
따스함을 회복시켜야 하고요. 정을 회복시켜야 하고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요? 우리에게 주어진 다양한 방법들로요. 제게 주어진 달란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익히고 연구하여서 다음 세대를 길러내어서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양한 꿈과 비전을 발견하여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내게 하는 것. 그것이 제게 주어진 일이라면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주어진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을 쫓아서 교만의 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활용하여 이 땅 가운데 사랑을 회복하는 것, 따스한 정을 회복하는 것. 아까 앞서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에 이야기했던 피디가 있죠. 피디가 되어도 좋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드라마, 따스한 정을 느낄 수 있는 드라마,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드라마를 만듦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서와 우리의 생각을 회복시키는 일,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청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대로, 내 뜻대로 교만의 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웃들에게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사랑을 나누고 정을 나눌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며 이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는 교만하여 하나님의 방법대로가 아닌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보기 좋은 대로 교만의 탑을 쌓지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교만의 탑을 쌓고 있었다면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 탑을 무너뜨려 주시고 세상 가운데 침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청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